힘든 것보다는 왠지 되게 무기력하게 만드네.
네. 네. <laughs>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우리 하루살기 한번 해볼까?
야, 이거 큰일인데 이거?
저기요, 내 말 안 들어요? 다 어디가?
예?
비가 오는데 하루살기 한번 하자고.
예. 하루 살기?
네.
한번 할까 말까? 아, 나 바쁜데.
자, 지금 실컷 걸어주세요.
예?
실컷 걸으세요, 지금.
아니, 난 걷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마음껏. <laughs> 자, 오늘 하루살기는 걸음수 하루살기입니다.
좀 앉아있고 싶어. 오!
자, 여기 보면 걸음수 있죠? 두 번 돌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첫 번째 나온 숫자, 두 번째 나온 숫자, 그 순서대로 더하는 거 아니고 그 순서대로 만약에 1과 2를 뽑으면 12걸음 걸을 수 있고요.
예. 예. 예.
오늘 하루 종일.
예, 예.
알죠? 2와 3을 뽑으면 23걸음.
예. 다린 씨 먼저 뽑으세요.
자, 다리 두 번 돌리는 거예요.
다린 씨 먼저 뽑으세요.
한 번 먼저.
아, 2. 좀 약하네요. 3.
3. 일단은 30걸음이 넘는다는 거죠.
예, 예,
자, 다린아. 그래도 괜찮아. 30걸음 넣으면.
예. 예?
잠깐만요.
4,
맞네.
34걸음.
34걸음. 다린이!
34걸음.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여기 움직이면 안 돼요, 지금부터.
예.
나 100 나와야 돼. 100!
일단은 7. 오, 좋아요. 아, 이거 긴장되는데?
70 넣으면
긴장되죠? 긴장되죠?
100! 100 나오면 7100이에요.
예.
잠깐만, 잠깐.
자.
짠!
1, 1이야 1.
1, 1, 아,
예.
70.
71.
자. 나린이. 오!
오!
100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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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오! 오! 오!
와, 100이야! 일단은 100걸음.
1000걸음이, 무조건 1000걸음 이상인 거잖아, 얘는.
예? 우와, 좋겠다.
야, 나린이.
1000걸음.
와.
1000걸음.
안녕.
1000걸음, 1000걸음.
6.
6.
6 나쁘지 않아.
자, 할게요.
65.
65. 뭐 나쁘지 않아요.
자, 밥은 이미 제가 차려놨습니다.
65. 예. 잠깐만요. 그거 있죠? 포스트잇으로 붙이자고요. 자, 누가 갔다 올래요? <laughs>
<laughs> 너밖에 없어. 지금 우리 다 여기서 한 걸음도 못 걸어. 이 카메라를 들고 가도록 해라. 네 발을 발 몇 걸음인지 하나,
A4 용지랑 거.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9, 9, 왜?
잠깐만. 우리는 이거 뭐 망부석인가요?
못 움직여요, 우리.
예? 왜 이러고 있어요, 우리?
자, 내가 오빠 저 발 떼지 말고 엎드려 뻗쳐서 우리 좀 다 나오게 좀 해봐.
예? 망부석이에요? 예?
너무 가까워요 지금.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어떻게? 아, 좋다.
이렇게?
11, 12, 13, 14, 15, 16, 17, 18.
오케이, 18걸음.
1000걸음에서 18걸음 걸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요. 밥은 제가 차려놨거든요.
예.
누구부터 갈래요?
잠깐만, 이게 여긴데? 저긴데?
어?
먼저 가세요.
나를 먼저 갈 거야?
가세요.
나와.
나오래. 어떻게 나와?
뭘 나와요? 못 나와요. 못 나와요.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앉으세요. 일곱 걸음.
일곱, 오케이.
자, 토니님 몇 걸음에 가실 건가요?
아, 저 한 두 걸음이면 될 것 같은데?
두 걸음? 두 걸음이 어떻게 가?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저기요. <laughs> 오!
둘! 됐죠? 두 걸음.
장난 아니야.
두 걸음.
다리 이제 점프 하나!
하나, 하나,
점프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걸음이네.
개구리야? 다섯 걸음. 개구리입니까?
아니야, 네 걸음이야, 네 걸음. 지금 이거 걷지 않았어. 곧바로 10% 앉았어.
자, 저 갑니다. 하나, 오, 오, 하나, 오, 오, 둘, 셋,
그냥 앉으세요.
넷, 넷이죠?
네 걸음.
넷. 오케이, 어!
오케이, 네 걸음. 오케이, 네 걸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몇 걸음 걸었어?
저 두 걸음이에요.
볼펜 안 갖고 왔는데? 볼펜 안 갖고 왔는데?
야, 여기 뭐 없어요? 볼펜 이런 거? 아니, 왜 볼펜을 안 가지고 왔어요? 아, 볼펜을 왜 안 가져왔어요? 갔다 오세요. 자, 빨리 갔다 와요. 빨리 일어서고.
아, 진짜!
자, 시작입니다. 하나, 한 걸음.
하나, 오, 한 걸음! 손이 다.
한 걸음? 오케이, 또 한 걸음.
두 걸음!
두 걸음.
됐지?
오케이, 됐어요.
한 6걸음.
자.
나 지금 총 6걸음 걸었어.
자.
아, 밥 먹자. 밥 먹기 힘들다. 아우, 밥 먹기 너무 힘들었어.
오, 맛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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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와, 이거 뭔가요? 오늘 특별식인가요?
이거, 아, 뭔 특별식이에요.
왜?
엄마가
골뱅이 무침 했어요, 그냥. 나리 다리 맛있게 먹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치워야 되는데, 이거 다, 먹은 거 어떡하지?
밥은 다 먹었는데 다 안 해.
토니님이 설거지 담당이잖아.
예?
알아서 하세요, 이거 다.
나린아, 너 한 걸음만 저기 가져봐. 한 걸음만 저기 가져봐.
그래, 너 걸음 진짜 많잖아.
응, 한 걸음만 가져봐. 한 걸음만. 됐지?
한 걸음 서자.
야, 이거 저쪽으로.
한 걸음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다. 아빠가 저기 설거지는 서서 하는 거니까 저기에서 하면 되니까. 그냥 놔주기만 해, 빨리.
어차피 가셔야 되잖아요. 지금 빨리 가세요.
왜요?
어차피 가야 되잖아요. 여기서 하나씩 넘겨줄게. 빨리 가.
그러네. 못하러 움직였어, 나린아, 너 진짜. 저 갈게요.
네.
해요?
네.
자,
한 걸음. 어우, 조금만.
한 걸음. 됐죠?
네, 한 걸음.
저 다리 길어요.
네. 두 걸음.
두 걸음. 두 걸음 됐죠?
야, 치면 어떡해.
세 걸음.
세 걸음 됐어.
오케이, 주세요 이제.
자, 너 왜 일어나? 얘. 얘 지금 방금 두 걸음 걸었어, 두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했어요.
네.
엄마, 나 근데 한 걸음 움직였는데.
그랬어? 미안해.
응, 알았어요. 자, 일단은 그거는 이제 차감하고.
자, 일어난 김에 아빠한테 다 전달.
응. 주세요, 주세요.
일어난 김에 전달.
아직도 멍하신데 지금 뭘 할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다린아, 너 방에서 뭐 하게?
아빠, 그럼 난 내 방 갈게. 앉아서 그냥 색종이.
그래? 너 일단 가봐.
두 걸음에다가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일곱 걸음. 야, 잠깐만. 여덟 걸음.
8걸음.
저기요. <laughs> 저기요.
예.
괜찮으세요?
오늘 이 하루 살기가 힘든 것보다는 왠지 되게 무기력하게 만드네.
네. 너무 힘들죠? 네. 네. <laughs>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어.
자, 우리 어쩔 수 없어. 게임을 하자. 진 사람이 업고 거실로 다 옮겨주게 합시다.
아, 그럼 이렇게 합시다.
뭐?
토깽 씨랑 저랑 둘이 합시다.
애들은?
네?
애들은 애들끼리. 오케이.
오, 좋았다. 애들은 애들끼리. 예?
잠깐만.
예.
다린아!
응?
나와!
알았어.
하나, 둘, 셋, 넷.
거기까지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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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걸음. 자, 너네 둘이 먼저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나 가위바위보. 아.
<laughs> 아, 그래요.
어차피 난 괜찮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걸음수가 뭐 워낙에 많으니까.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자, 이제 다린이를 업고 소파에 가서 앉으면 됩니다. 이건 나린이 걸음수만 깎이는 거예요. 하나, 몇 걸음이야, 몇 걸음이야, 몇 걸음이야? 지금 몇 걸음 갔어?
8, 9, 10, 11, 12걸음.
너 지금 또 걸었어?
12걸음.
아니.
앉으세요, 너도.
12걸음.
가위바위보. 와!
아.
여러분, 진짜 업혀갑니다.
한 걸음, 두 걸음, 한 걸음, 두 걸음.
두 걸음.
나 보세요.
잠깐만요.
아니, 이거 무겁게 이거 미러리스까지 꼭 챙겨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또 가져와야 되잖아요.
자, 해요 빨리. 아, 이건 뭐야 이거.
Oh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걸음.
아홉, 아홉 개.
10걸음이에요, 10걸음.
저 959걸음 남은 저기 아가씨 리모컨 좀 갖다 주세요. <laughs> 네? 리모컨 좀 갖다 줘.
하나, 둘.
하나, 둘. 넌 별로 그렇게 걸음수 신경 쓰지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걸음.
내가 찍어줄게.
왜요?
화장실 가고 싶어.
갔다 오세요.
네?
갔다 오시라고요.
아, 진짜. 화장실 안 가고 싶니? 가고 싶은 사람 없어?
없어.
아, 가는 김에 엄마한테 업혀서 가, 무료로.
<laughs> 뭐 됐거든요?
나.
가는 김에 무료로 업혀서 가.
아니, 뭘 같이 가, 화장실을.
뭐 어때요? 여자끼리 같이 가면 되는 거지.
아니야.
자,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음, 여섯 걸음, 일곱 걸음, 여덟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걸음, 일곱 걸음.
나린아!
아?
휴지!
엄마 갔다 왔어!
갖다 줘!
갖다 써! 갖다 쓰세요!
갖다 줘!
몰라요! 그냥 알아서 하세요!
갖다 주면 내 걸음수에서 깔게.
알았어.
빨리!
그럼 나.
최대한 느리게 내가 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laughs>
너 진짜 그렇게 했어?
열아홉.
야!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엄마 0이야. 엄마 0.
나 여기야?
어, 0이야.
나 여기서 못 나가 그럼?
어.
토깽씨, 빵걸음. 빵걸음! 당첨!
밥 먹을, 저녁 먹을 시간인데
멀어가지고 하나도 안 들려. 잠깐만요. 됐다. 보인다. 저, 예, 줌 땡기면 잘 들려요.
그거 줌 땡기면 들려요, 뭐가?
밥 안 해도 되니까 한번 씩 한번 웃어보세요.
알아서 시키세요, 핸드폰으로.
아니, 웃겨서 그래. 한번 웃어보세요. 밥 시키니까 좋죠. 밥 안 해도 되니까.
됐거든요. 여기서 움직이지도 못하는데 뭘 좋아.
엄마, 근데 엄마 다 뺐잖아.
핸드폰 던져드릴게요.
불안해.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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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갔다! 오! 오! 오!
깜짝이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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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초인종! 나린아! 부탁해! 너 걸음수 많잖아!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린 거야?
열렸어? 오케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왜 거기를 바로 가니? 문 열어줘야지.
아니, 우리 나린 씨는 상관없어요. 걸음수가 워낙에 많으니까.
아, 그런가요?
토깽씨, 혹시 나린이한테 디스하는 것 같은데 그러시기면은 우리 나린이가 족발 안 갖다 주는 수가 있어요?
네.
예?
빨리 안 갖다 줘.
예?
와.
족발 안 갖다 주는 수가 있어요.
그래도 셀 건 세야죠.
지금 몇 번이에요? 나 못 봤네.
한 누나 이제 700.
와, 벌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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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로 가지고 오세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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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일단은 한번 좀 봅시다.
<laughs> 나도 저기 앉아서 먹고 싶다.
그렇지? 자, 자, 자. 당신 그냥 내려오세요.
난 그냥 엉덩이로
자, 그래, 엉덩이도 내려와. 이야, 족발에, 와, 이 불족발. 와, 한번 좀 비벼주세요. 오, 쟁반국수 진짜 맛있겠다.
아, 배고파 죽겠는데 뭐 하는겨.
예?
배고파.
자,
빨리 줘.
일단 이런 거는 한번 좀 어떤 맛인지 먹어봐야 되거든요.
아니, 저도 좀 주고 드세요.
지금 뭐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응, 안 갖다 줘.
왜?
와.
왜 새우젓이?
얄미운 1번, 얄미운 2번, 얄미운 3번.
아, 이게 새우젓이구나.
1, 2, 3. 두고 봐라.
두고 보.
새우젓.
아빠 엄마가 두고 보자는데?
이거 봐.
아니야. 나 그런 말 안 했어.
안 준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그런 말 안 했어.
나린 씨, 엄마 좀 갖다 주세요. 그냥 갖다 드리세요. <laughs>
나 참 또 화장실 앞에서 뭐 먹어보긴 처음.
야, 이거.
엄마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야 돼.
야, 이거.
맛있다, 그지?
맛있어, 맛있어. 아.
글자수로 하루 살기 신청하신 토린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 뭐야, 안 끝났어 아직. 잠깐만 멈춰. 너 다린이 여기서 먹어야 돼. 영상 끝내면 안 되겠다. 그 자리 다 앉아. 다 앉아.
끝난다면서요?
아니, 아직 안 끝났잖아요.
엄마 나 다섯 걸음으로 왔어.
그 자리에 앉아요. 앉아. 토린이 끝났어. 당신 걸음수 끝났다고 앉으라고. 빨리. 그럼 나도 가도 되냐? 나도 이렇게 가도 되냐?
사랑해요. 그럼요, 가도 되죠. 예.
나도 이렇게 가도 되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여러분, 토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안녕!